예, 안녕하세요. 칠곡꿀재농장 이상열이라고 합니다. 오늘 십, 시월 오일, 시월 오일 지금 현재 칠곡군은 아직 온도가 많이 높기 때문에 지금 제리를 계속 생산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요. 지금 제리 양도 지금 괜찮게 나오고 있고, 지금 제리를 생산하면서 이쪽으로 와주 보실래요? 어, 제리를 생산하면서 이제 뭐 양이 적게 나온다든지 좀 이제 군사가 좀 시원찮은 거는 지금 현재 다 이제 단상으로 내려앉히고, 예. 아직까지 여기 벌을 보시면은 여기 벌을 한번 찍어 주실래요? 예. 벌을 보시고 요 안으로, 예. 벌을 보시면은 아직까지 개상벌이 지금 현재 뭐 좀 넘치고 아직 세력이 왕성하다 싶은 거는 아직까지 지금 현재 생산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요즘 같은 경우에는 뭐 들꽃이라 하면 들꽃 막 여러 가지 이제 꽃에서 아직까지 화분이 지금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고요. 지금 다른 데서도 지금 화분이 지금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지만은 인공 화분을 이렇게 주면서 이런 식으로 요 지금 자 아직까지 생산량이라든지 접수, 접수 이런 생산량이 아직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아마 시월 한 중순까지는 생산이 이어질 것 같은데, 어, 그 아직 기온 받쳐주는 거 보면서 꾸준하게 지금 월동 사양과 어, 어, 산란을 계속 받으면서 요렇게 생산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요쪽에 보시면은 요거는 지금 석줄, 요쪽에 보시면은 일단 요렇게 군사가 많이 축소된 게 있습니다. 군사가 많이 없는 거는 이제 생산을 나, 요 안에도 예, 예, 요렇게 생산을 포기를 하고 중단을 하고, 어, 요거는 오늘 단상으로 내릴 거고요.
예, 안에 다 나와요.
완전히 지금 현재 지금 제 같은 경우에는 세 라인이었는데 이제 세 라인을 하루도 쉼 없이 이렇게 이때까지 시월 달까지 사월 달부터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달려오고 지금 생산량을 이제 줄이면서 두 라인으로 이제 축소를 시킵니다. 두 라인으로 축소를 시키면서 어, 이번 시월 달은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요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석줄 넣기에는 약간 이제 부담이 갑니다. 이제 아직까지 양은 많지만은 이제 군사가 좀 해, 아까보다 좀 적죠. 자, 요런 식으로 생산을 하는데요. 양도 지금 삼분의 이 이상은 찼습니다. 삼분의 이 이상은 찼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두 줄, 군사가 많이 없는 관계로 이제 두 줄, 두 줄만 넣고 생산량을 요렇게 차츰차츰 줄여, 주, 줄여가면서 요래 한 번 한 번 생산할 때마다 이렇게 벌, 벌 컨디션이나 벌 상태를 보면서 요렇게 생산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어, 올해는 예전보다, 아, 작년보다 생산량이 많이, 많이 늘었고요. 지금 해마다 가면 갈수록 이제, 이제 원래 귀농 이제 사 년 차지만은 생산량은 차츰차츰 늘리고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저번 주에 군사가 확 빠지는 바람에 이런 식으로 지금 단, 단상으로 요것도 이제 오늘 작업을 해야 되고요. 하, 자, 자, 영상을 최대한 빨리 찍기 위해서 손을 빨리빨리 움직이다 보니까, 예, 요것도 지금 오늘 지금 군사가 많이 빠졌습니다. 이제 군사가 많이 빠졌고, 음, 요 단상을 내리면서 개미산 처리를 한 번 더 해줍니다. 개미산 처리를 한 번 더 하고, 지금 현재 월동 사양은 꾸준하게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전양은 한번 보고 판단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양을 항상 이렇게 군사를 주, 준다든지 군사가 준다든지 어 이렇게 주저앉출 때는 이렇게 전양부터 먼저 확인을 하고, 나머지 이제 군사 터져 나올 봉판이나 뭐 이런 거 보면은 요 같은 경우에도 군사는 없지만은 지금 석줄 삼분의 이 이상은 꾸준히 찼기 때문에 아직 한 번 정도는 덜 생산해도 될 것 같습니다. 한 번 정도는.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두 줄로 지금 석줄 들어가는 게 두 줄로 이제 줄어드는 거지. 그리고 다음 주에 내 주저앉추든지 요 두 줄, 요쪽도 두 줄, 이제 석줄 들어가는 것들이 이제 다 두 줄로 이제 줄어듭니다. 두 줄. 아, 요거는 석줄 해도 되겠다. 여기까지. 예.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카메라 잡아주시는 분이 있어 갖고 요렇게 영상도 한번 남길 수 있게 되었네요. 자, 요것도 군사가 지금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어, 이게 지금 구월달, 팔월달 같으면은 어, 좀 축소도 좀 하고 이렇게 해야 더 생산이 이루어지겠지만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줄 들어가기 때문에 오늘로서 마지막, 마지막 생산이었고요. 요거 이제 군사가 줄어들고 젖이 안 나온다 판단을 어떻게 하냐면은, 요게 카메라에 놓을지 모르겠는데요. 맨 가에하고 가운데하고 전량이 틀립니다. 지금 밤 기온 같은 경우에는 십오 도 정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온도가 떨어지면은 어, 일벌들이 요 가운데 뭉칩니다. 가운데 뭉치면서 가운데는 젖을 계속 주는데 가에는 젖을 좀 적게 줍니다. 요럴 때는 요 벌통 이제 생산 중단할 때가 됐다. 생산을 중단하셔야 됩니다.
과유불급이라고 욕심을 내면은 벌들은 월, 월동을 하면서 거의 다 주저앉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저앉지 않게 않고 내년 봄벌을 생각을 해서 내년 벌을 생각해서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산 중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생산 중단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하, 하루 정도 한 한 파스 정도 그냥 놔뒀다가 다음 파스 때 그냥 주저앉추는 걸로 그렇게 하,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요 뒤에 압정을 빼가 이제 앞으로 옮겨 나오면은 요거는 이제 생산 안 한다는 표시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올게 이제 생산 이제 중단 끝. 이상 칠곡 꿀잼 농장 시월 오일 생산 상황이었습니다. 이상 감사합니다. 빨간 거 한 번 더 눌리죠. 예.